진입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다이아장.
수비야.
저거 다이아장입니까? 풀레장입니까? 풀장입니까?
다이아 아니?
막 누군 풀장이라 그러고 누군 다이아장이라 그러고 그러는데 헷갈림. 그래서
보자. 위도우, 겐지, 로드호그, 로드호그가 탱이니까 나는 딜을 하겠다. 그럼 욕먹겠지?
정의의 이름.
아지트에서 노닥거리기.
풀장은 저거랑 똑같이 생겼는데 그냥 저렇게 빛이 안 날 뿐이네. 맞죠? 저거랑 똑같이 생겼는데.
그러니까 없는 게 인정이고.
삼십 초.
응. 저 금색이랑 그 푸른 색깔 없는 게 은장.
근데 쟤네 좀 그렇다. 우리 근데 쟤네 듀오밖에 없어. 그러니까요.
응.
듀오 왔다가 나갔다 이상하네.
오, 사, 삼, 이, 일.
레벨 보고 놀란 사람 한 명 있고요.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 때려요. 아, 아파.
이 층, 정면 이 층.
어, 힐을 못 받아서.
맥클이랑 젠야타 있고요.
어, 겐지 싫어?
애쉬.
<clears throat>
아, 같이 있어요. 아, 씨.
아, 둘 잘랐는데? 다 잘리네?
우리 탱이 없어서 그래. 앞에 탱커다가 프리 딜로 다 두들겨 맞았어. 줘야 되나?
해야 될 것 같아. 들어.
빼요 빼요.
할만한가? 이거 겐지가 비벼줄 수 있나, 지금? 라인이야, 라인이 빼. 비벼봐, 비벼봐.
나이스 컷.
늦었어.
새로운 수비 지점.
비빌 거면 좀 빨리 비벼주지.
정면 한조. 위도우 이 층 왼쪽에 있고요.
응? 싫어?
맥크리 정면. 한조 정면 이 층. 어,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좋았다.
어! 재우고 뭐 이것저것 썼는데 뭐지?
애쉬, 애쉬 그거 다이너마이트 때문에.
계속 날라와요.
뭐야.
애쉬 대, 다이너마이트 때문에.
뭐야 저거 왜 또?
재웠는데 아까 전에 깨어났어. 저건 버그야.
애쉬 다이너마이트 때문에. 애쉬 다이너마이트 때문에 깨어났다고 몇 번을 말하십니까?
못 들었다.
석양은 왼쪽.
어쩔래.
어, 석양 또 걸렸어요.
그래 컷.
아, 못 잡겠다 씨. 아, 다이너마이트.
오, 와.
아.
호브라 나온 것 같은데? 아니구나. 트레이서구나. 될 뻔했지.
어.
트레?
어, 위도우가, 위도우가 나왔으면 나 좀 더 해줘.
공각을 잘 볼까. 오, 미친.
트레 개피?
힐 좀, 힐 좀, 힐 좀.
정면에 애쉬랑 위도우 이 층에 있어요. 정면 이 층. 아까리가 위도우 잘랐고 다이너마이트 정면.
감사합니다.
아, 나 맞았네?
어?
정면 한 정면 왼쪽에 다이너마이트, 오른쪽에 애쉬 있어요.
나 못 받았어. 어, 힐, 아, 어허. 아, 나 힐 못 받아서.
정면 트레. 트레 컷.
뭔 일이라 힘들긴 하다.
아, 다이너마이트.
아. 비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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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관전자 뭐지? 귀엽네.
야, 괜, 아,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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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어. 자.
정면 애쉬랑 있어요.
아. 오, 야, 야. 어, 저거.
어, 그렇지.
어, 깜짝아, 이거 뭐야. 어, 존나 놀랬네.
리퍼 나왔어요.
아, 헤이즈다.
오, 오.
정면 나와요, 정면.
아, 아, 아.
지하에 리퍼 붙었어요. 왼쪽, 아, 왼쪽 한조. 정면 위도우랑 같이 있어요.
왼, 왼쪽 한조, 왼쪽 한조.
아나 어디 갔지? 어, 다이, 다이나마트.
개피? 아니구나. 위도우가 개피구나.
<laughs>
정면 리퍼.
아! 나이스.
죽음의 인사.
아, 방패 없다. 잠깐만 쉴게요.
오른쪽 리퍼.
라짱 안녕.
님, 일,
정면 겐지 위도우 이 층. 아까랑 위도우가 나.
일 깜짝.
아씨.
위도우 잘랐다.
아, 겐지 반피.
하나도 잘랐다.
동시 처치.
아,
겐지도 자를 예정. 뭐야.
왼쪽에 위도우. 헐.
아, 다 내 거 다 들어갔어, 이씨.
왼쪽에 위도우 있어요.
더러운 둔피 같으니.
솔저 나왔고요.
둔피는 삭제돼야 돼.
괜찮아. 그 정도는
뭐야, 하나 잘랐는데 뭐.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내가 잡으라는 그,
왼쪽에 리퍼랑 위도우 있어요. 저 위도우 새끼 안 되네.
리퍼 반, 리퍼 반.
아, 이씨, 위도.
위도우 너무 멀리 있다.
야, 위도 이 개자식아.
정면에 맥크리.
남은 시간
나 저 유용바지. 와, 다 죽는다.
겐지 차이 난다.
아,
패배.
내 파츠 나올 수도 있어.
그럴 일은 없을 거고.
아, 진짜?
최고의 플레이.
아, 진짜네?
상대 겐지가 좀 더 잘했네.
좀이 아닌 것 같은데 생각한.
몇 명 죽였어.
동시 처치.
네 명.
어, 네 명이라고?
그래서 저도 드림. 저기서 저도 죽음. 그 다음에.
좋았어. 잘하는 사람들 다 나갔다. 게이드.
이 사람 뭐지? 졸라 귀엽다. <laughs>
누구요?
뮤라고 그 초코비니 채팅창.
<laughs>